아이티 쿡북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활용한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과 코틀린을 활용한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에 대한 두 번째 실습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리 앞 시간에서는 one click으로 진행을 했고요. 만약에 앞 시간이 끝났다면 이번 수업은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가 직접 다 해보고 싶다, 그럴 경우엔 이번 수업을 따라서 하면 됩니다. 단 이번 수업은 앞에 것과 계속 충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준비된 피씨에서 진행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꾸 설치했다가 지웠다가 하면은 충돌 때문에 설치가 잘 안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자관 깨끗하게 준비된 컴퓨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컴퓨터를 처음에 포맷한 지 얼마 안 됐다, 이런 컴퓨터에서 진행하는 게 제일 설치가 잘 됩니다. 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한 번도 안 깔은 컴퓨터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전에 다른 버전을 깔았다 지웠다 한 것은 가끔 충돌 때문에 잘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습 환경 설정을 진행을 할게요. 자, 저는 깨끗한 컴퓨터로 지금 바로 설치한 컴퓨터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우리 가, 카페에 접속할까요? 카페 점 네이버 닷컴에 아이티 쿡북 접속해서요. 여기 왼쪽에서 이제 우리 안드로이드 자바 오 판 또는 코틀린도 관계없어요. 어디 아무 사이트나 들어가서 자료실에서 전체 파일 다운로드를 들어가세요. 들어가면 이제 구글에서 연결이 됩니다. 자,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로드를 받는데 처음에 우리 인텔 에이치에이엑스엠을 먼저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셔야 돼요. 자, 보면 인텔 에이치에이엑스엠 있거든요. 파일 작아요. 얘를 먼저 다운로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삼 점 오 점 일 버전인데요. 우리 얘를 받으시면 됩니다. 얘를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아이들 하고 쭉 써 있는 거 있죠? 얘를 다운로드 두 개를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두 개를 받아놨으니까요. 미리 같이 진행을 하죠. 자, 다운로드 폴더 가면 먼저 확장명 좀 보실까요? 보기에 파일 확장명. 자, 피씨는 당연히 육십사 비트 윈도우즈 텐 또는 윈도우즈 세븐이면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팔 기가 이상을 권장을 합니다. 사 기가도 작동을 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느릴 수 있고요. 예, 구글에서 권장하는 것은 팔 기가 이상의 피씨, 인텔 씨피유가 갖춰진 피씨, 인텔 씨피유도 코어 시리즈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코어 시리즈를 많이 사용하니까 뭐 무리 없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인텔 코어 씨피유라면 지금 인텔 에이치에이엑스엠 얘를 설치를 먼저 하시면 됩니다. 자, 압축을 먼저 풀게요. 지금 교재에 있는 차례대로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압축 풀고 인텔 에이치에이엑스엠 안드로이드 얘를 설치할게요. 예.
얘는 설치가 금방 되니까요. 설치 진행이 자, 금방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아까 다운로드 받은 것을 이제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할게요. 다운로드 폴더에 이 파일이죠. 자, 설치 초기 화면에서 다음 누를까요? 다음 누르고 그 다음에 버추얼 디바이스 얘를 끄세요. 얘를 나중에 이거만 얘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끄고 우리가 이따 따로 만들 거예요. 얘를 꺼놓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설치를 꼭 해야 되니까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얘는 바꿔도 되는데 기본값으로 그냥 둘게요. 두고 다음 설치 해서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설치는 설치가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에스디케이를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이 조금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 내용까지 진행할게요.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자체가 설치되는 것은 지금처럼 이렇게 간단히 설치가 아마 끝날 겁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면 또 이어서 얘기를 할게요. 자, 기본 설치가 뭐 몇 분 안에 완료가 됐네요. 다음 누르고요. 일단은 스타트는 강제로 할 테니까 그냥 끌게요. 끄고 피니시 하면 일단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제 더 해야 될 게 우리가 몇 가지 설정이 더 중요해요. 자, 시작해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있죠? 얘를 클릭해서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기존에 뭐 설치한 적이 없으니까 그냥 do not import setting 하면 되겠죠? 오케이. 로고 화면이 나오고요. 잠시 후에 화면이 그 다음에 진행 화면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거는 안 보내도 되니까요. Don't send 누르세요. 자, 웰컴 화면이 나오죠. 자, 여기는 업데이트 됐다고 나오는 건데 이거는 X자 눌러서 닫으시고 웰컴 화면에서 다음 누르시고요. 그냥 스탠다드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스탠다드 다음 화면인데요. 권장사항은 드라큘라, 그래서 어두운 화면으로 보는 게 눈에 좀 덜 피곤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강용이기 때문에 라이트로 할게요. 여러분은 드라큘라를 권장해요. 다음. 자, 얘가 이제 필요한 내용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크기는 우리가 설치하는 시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또 오에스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합니다. 일단 그대로 두고 이제 피니시 누르면 얘가 이제 다운로드 필요한 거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하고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합니다. 자, 다운로드랑 설치가 완료되는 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니까요. 역시 완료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어서 좀 얘기를 할게요. 필요하면은 여기 쇼 디테일을 누르면 얘가 실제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는 상황들을 상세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잠깐 두고 완료되면 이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설치 중간에 이런 창이 나오면 당연히 얘를 눌러줘야겠죠. 자, 설치가 거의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가 됐네요. 이제 피니시 누르고, 자, 처음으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화면이 나왔는데요. 버전은 우리가 삼 점 오 점 일 버전, 이제 교재와 동일한 버전을 설치를 했습니다. 몇 가지 설정을 좀 진행할게요. 오른쪽 아래 보면 Configure 있거든요. 클릭해서 세팅이 있습니다. 얘를 먼저 클릭해서요. 왼쪽에 Appearance에 보면은 시스템 세팅이 있어요. 얘를 확장하시고 업데이트 있죠? 그리고 업데이트를 끄세요. 이게 업데이트 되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물론 최신 버전이 되는 것도 있지만 이 업데이트 되면은 얘가 실제 작동하던 것들이 자꾸 꼬이, 꼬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꼭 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Apply 그러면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는 안 될 겁니다. 또 하나 왼쪽에 Appearance에서요. 에디터에서 행, 그러니까 라인이 보이도록 설정해 볼게요. 시스템 세팅 들어가서요. 아, 아까 업데이트 됐죠? 에디터를 확장할게요. 에디터, 에디터 확장해서 제너럴 여기 확장하고 여기에 Appearance를 보면은 Show Line Number 얘가 체크가 지금 돼 있죠. 그래서 가끔 어떤 버전에 따라서 체크가 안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얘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앞으로 코딩할 때 몇 행이 진행되는지 확인이 됩니다. 자, 오케이 누르고 확인을 하죠. 마무리됐으면 다시 이제 Configure 누르고요. 그래서 뭐 이번에 에스디케이 매니저가 있거든요. 두 번째 얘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버전별로 얘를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여기서 확인이 됩니다. 자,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안드로이드 텐이거든요. 교재가. 그래서 위에 다른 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위에 계속 다른 업데이트 된 버전이 나오니까 얘를 끄세요. 끄고 우리 안드로이드 텐을 켜셔야 합니다. 켜야 되는데 오른쪽 아래 보면은 Show Package Detail 있죠. 얘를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얘는 껐고 안드로이드 텐 밑에 있는 거 우리가 필요한 내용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 플랫폼 이십구 얘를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구글 에이피아이 엑스팔십육 Atom System Image 얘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두 개. 그래서 얘랑 얘 지금 교재에 있는 대로 하는 거예요. 얘랑 얘 두 개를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 탭에서 에스디케이 tool이 있거든요. 얘를 선택해서 구글 플레이 서비스 있죠. 얘도 체크하세요. 이렇게 해서 세 군데를 지금 추가로 제가 체크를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세요. 오케이를 누르고 설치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안드로이드 우리 교재와 동일한 안드로이드 십 버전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자, 오케이 누르고요. 물어보면 그 다음에 얘네들 각각 라이선스를 동의를 해주셔야 돼요. 선택해서 license accept 하면은 얘네가 동의가 다 됐네요. 그리고 next 진행하면 이제 우리 다운로드 다시 안드로이드 십 버전에 대해서 다운로드 해가지고 지금 얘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역시 이것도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거든요. 다운로드랑, 다운로드랑 설치가. 그래서 설치가 완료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얘기를 진행을 할게요. 설치가 완료되면요, 오른쪽 아래 피니시를 눌러서 마무리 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까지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안드로이드 개발을 하면 되는데요. 어, 안드로이드 개발할 때 그 실제 스마트폰과 연결하는 게 제일 무난하긴 하지, 합니다. 하지만 그게 불편하기도 하고 스마트폰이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가상의 스마트폰이 바로 에이브이디입니다. 그 가상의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실제 개발을, 개발할 때 그 결과를 가상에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가상의 스마트폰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리고 바탕화면이 지금 어두운데요. 드라큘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다시 변경을 할게요. Configure의 세팅, Appearance에 Appearance에 드라큘라 말고 어, IntelliJ 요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Apply, OK. 됐죠? 자, 이제 처음에 우리 에이브이디를 만들기, 만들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하나, 빈 프로젝트를 만들고 해야 돼요. 그래서 Start New Android Studio Project 얘를 클릭해서 빈 프로젝트를 처음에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 만드는 방법은 이 장부터 상세히 나오니까 그때 하고 지금 그냥 기본으로 할게요. Empty Activity 하고 다음. 자, 이름은 적당히 지어주면 되는데요. 그냥 기본값으로 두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language예요. 여러분이 language를 코틀린이냐 자바냐를 우리 교재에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이 자바 교재라면 자바, 코틀린 교재라면 코틀린을 클릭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동일하고요. 자, 다음 누를게요. 피니시 눌러서 기본값으로 일단 기본적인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다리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고요. 어, 내부적으로 일단 프로젝트를 준비를 합니다. 어, 처음 할 때는 이, 이 기간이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좀 기다리시고, 요 밑에 쪽에 이렇게 좀 빙글빙글 도는 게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그 다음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자, 이 완전히 설정이 되고 나서 또 이어서 얘기할게요. 중간에 이런 화면이 나오면은 당연히 액세스 허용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왼쪽에 모두 체크, 체크가 다 하는 게 이게 지금 계속 작동하는 게 멈추는 상태에서 그 다음부터 이어서 진행하면 됩니다. 또 잠깐 기다려 볼게요. 자, 아래쪽에 모두 지금 작동하는 것들이 다 멈춰 있고요. 완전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처음에 이게 완성될 때는 좀 오래 걸릴 수, 걸릴 수 있으니까요. 오랫동안 기다리면 여기 다 초록색으로 체크가 되면은 완성이 됐고, 코드도 자동으로 기본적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이 내용은 당연히 이 장부터 계속 공부할 거고요. 지금 이제 우리 가상머신을 만들도록 하죠. 자, 얘는 필요 없으니까 내려놓고요. 이렇게 좀 줄여볼게요. 줄이고 메뉴에 보면 이제 툴 에이브이디 매니저가 있어요. 에이브이디 매니저. 얘가 가상의 에뮬레이터를 만드는 겁니다. 자, 처음으로 가상 에뮬레이터를 만들어 볼게요. Create Virtual Device. 그러니까 가상의 휴대폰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클릭하시고, 자, 우리 폰이고 어떤 걸 해도 되는데요. 제일 무난하게 잘 되는 게 픽셀 투가 호환이 잘 돼요. 그래서 픽셀 투로 할게요. 픽셀 투로 선택해서 다음. 자, 그리고 우리가 엑스팔십육 이미지거든요. 위에 클릭하시면 엑스팔십육 이미지에 큐 지금 엑스팔십육 얘인데요. 얘가 다운로드가 지금 안 돼 있거든요. 그러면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얘 그 우리 에이피아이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이구에 엑스팔십육 안드로이드 텐 얘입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진행을 하세요. 조금 시간이 걸릴 테니까 역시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다운로드와 설치까지 완료가 됐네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자, 피니시 누르고 다시 이제 엑스팔십육 이미지 중에 얘 이제 큐 이구 엑스팔십육 얘가 됐죠? 얘가 안드로이드 십 점 영 버전입니다. 얘를 선택하고 다음 하고 이름은 우리 적절히 줄게요. 우리 교재와 동일하게 큐 픽셀 투 정도로 줄게요. 그리고 피니시 하면 이제 우리 가상 머신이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제가 가상 머신, 머신을 표현하는데 가상의 휴대폰, 가상 머신 뭐 동일한 용어입니다. 자, 이제 얘를 부팅해서 설정을 좀 할게요. 여기 보면 플레이 버튼이 있거든요. 플레이 버튼 누르면은 이제 가상의 컴퓨터가, 가상의 스마트폰이죠. 가상의 스마트폰이 나와서 부팅이 됩니다. 얘가 부팅되고 구글이 뜨고 진행이 될 거예요. 제가 옆으로 옮겨놓고 좀 진행을 할게요. 부팅되면 또 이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스마트폰이 처음에는 영문으로 부팅이 되거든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부팅된 상태에서 얘를 swipe해서요, 세팅을 클릭하세요. 한글로 바꿔줄게요. 세팅. 자, 밑으로 쭉 내려서요, 시스템 들어가세요. 시스템. 글자가 너무 작으면 컨트롤 누르고요, 화살표 위쪽을 누르면 얘가 약간 커집니다. 그래서 좀 크게 해서 해도 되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화살표 위와 아래를 누르면 커졌다 작아졌다 진행이 됩니다. 자, 세팅에서 이제 language 클릭할게요. Language. 그래서 지금 언어를 해야 되니까요. 언어, language 하고 add language에서 클릭해서 한국어를 할게요. 한국어를 쭉 맨 밑으로 스크롤하면 됩니다. 이렇게 밑으로 swipe를 쭉 하면 돼요. 쭉 내리면 맨 밑에 쪽에 한국어가 있죠. 한국어 선택하시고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자, 한국어를 우선으로 해야 되니까 얘를 클릭해서 위로 살짝 올리면 돼요. 그러면 한국어가 우선이 됩니다. 언어라고 이제 글자도 바뀌었죠. 자, 뒤로 가기. 자, 이번에는 고급 클릭하고요. 맞춤법 검사기 얘를 클릭해서요. 맞춤법 검사를 안 하는 게 더 편해서요. 얘를 끄세요. 껐죠? 끄고 다시 뒤로 가기. 자, 화면이 또 절전 모드 되는데요. 절전 모드도 없애도록 하죠. 다시 뒤로 쭉 가서요. 뒤로 또 가서 디스플레이 가볼게요. 디스플레이 클릭. 화면 자동 잠금, 시, 잠금 시간 있죠? 얘 클릭해서 얘를 가능하면 좀 오랫동안 해서 삼십 분으로 할게요. 그래야 우리 실습하다가 자꾸 얘가 잠금 화면 되면은 좀 불편합니다. 되셨나요? 자, 초기 화면은 여기 가운데 거 클릭하면은 초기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클릭하면 됐죠? 그래서 위에 밑에 이거 일반 스마트폰이랑 사용법이 동일해요. 동일한데 그냥 일반 스마트폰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개발하고 결과를 여기서 보내서 결과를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책을 쭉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스마트폰은 끄는 건 여기 전원 버튼 있죠? 이 전원 버튼 눌러서 끄면은 스마트폰이 닫히고요. 자, 나머지 창도 다 닫고요. 닫고 얘도 파일에 Close Project를 하세요. 프로젝트를 닫아서 이렇게 이제 완성, 완성되고, 요거 필요 없으면요, 요것도 X자 눌러서 닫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닫기.
자, 이렇게 해서 완전하게 안드로이드 개발 환경을 준비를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부터 여러분이 책 그대로 실습을 진행하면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래도 무난하게 진행됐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있는 경우가 뭐 다운로드가 실패하기도 하고 윈도우즈 시스템과 잘 안 맞기도 하고 다양한 케이스가 있어서요. 어, 잘 안 될 때는 아까 처음에 첫 번째 시간에 했던 제가 배포하는 one click 있죠. 그걸 사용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드로이드에 대한 모든 실습 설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